후보자님 우선 지명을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제가 처음에 문제를 제기했던 거는 간단한 이슈입니다. 일반 국민 관점에서 최근 오 년간 오억을 벌었는데 지출이 십삼억 정도 되다 보니까 제가 사실 그 갭이 일반 국민들로서는 너무 큰 갭이거든요. 그러니까 월급의 거의 이 점 오 배의 지출이 있다 보니까 이제 돈이 어디서 나왔느냐 이게 문제가 됐던 거고요. 후보자님 말씀하셔서 이제 유학 비용은 그 전 배우자께서 내셨다고 하니까 그건 좀 이따 따져보기로 하고, 그래도 현금 육억 정도가 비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아까 사실관계를 언뜻 말씀해 주셨는데 일단 우선 사실관계를 좀 한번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. 피피티를 먼저 띄워주십시오. 그 일단 아까 축의금은 어, 받긴 하셨지만 다 처갓집으로 주셔서 축의금은 수익으로 안 잡혔던 것입니까? 아까 축의금, 네, 축의금은 그럼 빼고 제가 얘기할게요.
그렇습니다. 예. 네.
그러면 육억이 남는데 축의금은 지금 이제 하나 또 축의금도 사용하시기도 하셨으니까 기본적으로 축의금은 다 처갓집에 반납을 해서 뭐 사실 수익으로 잡힌 건 없는 것이네요. 그러면?
축의금은 뭐 사양이라기보다는 사실은 축의금을 안 받으려고 했습니다.
네네네.
그래서 축의금은 받지 않겠습니다라고 그렇습니다.
실제 들어왔습니까?
한
어느 축의금을 하게 되면은 뭐 다음에 다시 축의를 하기 위해서 대충은 금액을 알아두잖아요.
네, 그래서 근 일억 정도가 되는데, 네, 그때가
일억 정도 됐습니까? 게 조의금 일억 오천만 원, 또 출판 기념에 각각 한 번에 일억 오천만 원 정도씩 모였던 것으로 기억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건 맞습니까?
좀
그러면 일억 육천이었고 출판 기념에 첫 번째가 한 일억하고 그 다음에 일억 오천 정도 맞습니까?
첫, 예.
그러면은 그걸 합치니까 이제 사억 천만 원 정도 되고, 아까 제가 지금 기존의 언론의 입장에서 나왔던 것보다 새로운 내용이 나와서 좀 확인을 해야 되겠는데요.
네.
처갓집 그 장모님으로부터 배우자가 또 돈을 받은 게 아까 언뜻 말씀하셨는데 이억 원 정도 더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.
어, 저희 아내는 생활을 하면서 생활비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고, 그래서 생활비로 한 뭐 혹은 뭐 이백, 삼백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받은 것이 제법 되는 것 같은데, 그래서 그 축의금을 그냥 여기서 갔습니다만 그걸 상관없이 드린 거니까.
이억을 그럼 처갓집 장모님으로부터 그 배우자한테로 온 것인데 뭐 계좌로 송금이 됐습니까?
네.
아니면 뭐 생활비를 일정액을 준 겁니까? 아니면 현금으로 준 것입니까?
제가 저
그때그때 현금으로 받은 규모는 얼마나 되죠?
어.